문장 생성 에이아이는 기계 학습 및 자연어 처리 기술을 사용하여 인간과 유사한 방식으로 자연어 문장을 생성하는 시스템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에이아이 시스템은 텍스트를 읽고 이해하며 주어진 정보를 기반으로 새로운 문장을 생성하거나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다음은 문장 생성 에이아이의 주요 특징과 활용 분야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 자연어 처리. 문장 생성 에이아이는 자연어 처리 기술을 사용하여 텍스트 데이터를 이해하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문장을 생성하거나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자동 요약. 문서를 읽고 중요한 내용을 요약하는 데 사용됩니다. 긴 기사, 보고서 또는 문서를 간결하게 요약하여 사용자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기사 및 콘텐츠 생성. 뉴스 기사, 블로그 게시물, 제품 설명 등의 콘텐츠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를 통해 콘텐츠 작성 속도를 높이고 일상적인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사. 대화형 시스템. 대화형 에이아이 채팅봇과 가상비서는 사용자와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누기 위해 문장 생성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 서비스, 질문 응답, 예약, 정보 검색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오. 문서 생성. 문서 작성 및 리포트 생성을 자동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긴 문서를 생성하거나 특정 주제에 관한 레포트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육. 예측 및 완성. 문장 생성 에이아이는 사용자가 문장을 입력하면 그것을 예측하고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철자 교정, 문법 교정, 더 나은 표현 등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문장 생성 에이아이는 심층 학습 및 언어 모델의 발전으로 더욱 정교해지고 발전하고 있으며 자동화 및 효율성 향상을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점은 윤리적 및 인공지능의 역량과 한계를 고려하여 이러한 기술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